하야방송 뉴스입니다. 실종된 청교도적 경건과 칼빈주의적 개혁사상을 회복하기 위해 총신대학교 김영우 총장 사퇴를 외치는 함성이 총신대 양지 캠퍼스에서 울렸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총신개교 백 주년 기념예배당에서 강진상 목사 취임 감사 예배를 드린 후 예배당 밖에서는 총신대 신대원 비상대책위원회와 학생들이 김영우 총장 사퇴 촉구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들은 우리는 현 총장을 원하지 않는다. 총장 사퇴만이 진정한 회개이다. 재단이사를 제대로 뽑아야 한다는 등의 내용의 현수막을 들고 김영우 총장은 물러가라고 외쳤습니다. 이날 비대위는 성명서도 발표했습니다. 비대위원장은 성명서를 통해 아간 한 사람의 탐욕 때문에 이스라엘 한 나라가 패퇴하고 더 이상 전진하지 못했던 것처럼 김영우 총장 한 사람의 개인적인 탐욕 때문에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총회신학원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김영우 총장은 이사 선임의 불법성, 여러 건의 금품비리, 사당동 기숙사 신축 강행 문제, 이중직의 불법성, 인사권 전횡 등에 대해 교직원들과 원생들에게 사실을 밝히고 책임을 지고 사퇴하라고 했습니다. 또한 김영우 총장은 목회자 후보생에게 요구되는 경건을 가르칠 자격이 없음을 자각하고 사퇴하라. 자신의 욕망을 위해 목회자 양성의 산실인 선지동산을 불신으로 채운 죄를 회개하고 사퇴하라고 표명했습니다.
후보생들에게 요구되는 경건을 가르칠 자격을 자격이 없음을 자각하시고 사퇴하십시오. 목회자 양성의 산실인 선지동산을 불신으로 채우는 죄를 회개하시고 사퇴하십시오. 김영우 총장님께서는 금품 전달의 사실을 은폐함으로 원무들의 오해와 또 원우들 간의 불신을 야기시켰습니다. 이러한 김영우 총장님의 행동은 총장직을 위한 자신의 욕망을 여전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날 집회를 준비한 비상대책위원회 이 학년 대표 김소울 전도사는 집회 준비 동기에 대해 하나님의 학교인 거룩한 총신대에 비리가 넘치고 금품을 주고받는다는 사실에 양심의 호소를 견딜 수 없었다고 밝히며 총신의 개혁을 위해 모든 방법을 동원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중인 김소울 전도사입니다. 어, 지금 현재는 비상대책위원회 이 학년 대표로 있고요. 이번 어, 집회를 준비 어, 저희가 이렇게 모여서 목소리를 내고자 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학교인 거룩한 총신대학교에 어, 비리가 넘치고 금품을 주고받는다는 이러한 일들이 있다는 사실 자체에 저희 양심의 호소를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어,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저희가 이 총신의 개혁을 위해서 또 열심히 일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의 포부고 저희의 계획입니다.
또 최소한의 명예를 갖기 위해서라도 김영우 총장은 사퇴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